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분말소화설비의 정압작동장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가스계 설비에는 없는 부품이죠. 이 정압작동장치는 이 분말소화설비에만 있는 부품입니다. 정압작동장치가 뭐냐면은 정압, 어, 정할정자, 정할정자 누를 압자입니다. 그러니까 어, 압력을 그 얼마의 압력에 작동하라고 이제 어, 설정, 정해놓은 압력에 작동하는. 그러니까 이 정압작동장치가 조정을 해서 우리의 설비에는 십 킬로그램일 때 작동해라 조정해 놓는 거죠. 또는 우리 현장은 십이 킬로그램일 때 어, 정압작동장치의 압력 스위치가 작동하라, 이렇게 조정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조정, 설정한 압력에서 소화설비의 주밸브를 열어주는 장치를 정압작동장치라 한다. 이 정압작동장치는 가압식 분말 소화설비에서 소화약제 저장용기 안에 소화약제를 헤드로 방사하기 위해서는 소화약제 저장용기 안에 가압용 가스가 들어와 적정한 방출 압력 이상이 되어야 배관 및 헤드로 분말약제를 원활히 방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한 가압용 가스가 들어왔을 때 주밸브를 열어줘서 힘차게 배관 헤드로 소화약제가 뿌려지게 하는 거죠. 어, 이 분말 소화 설비에는 그 이 가압식과 축압식 설비가 있습니다. 근데 가압식 설비에 정압작동장치가 있고 축압식 설비에는 정압작동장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화기와, 소화기가, 소화기가 가압식 소화기와 축압식 소화기가 있죠. 그런데 가압식 소화기는 모두 어, 퇴출이 됐죠. 생산을 하지 않고 지금 모두 축압식 소화기만 생산하고 있죠. 그런데 분말 소화 설비는 소화기가 반, 소화기와 반대로 현장에는 전부 가압식 설비를 설치하고 있고 축압식 설비는 설치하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소화약제라든지 특성상 소화기와 다르게 분말 소화 설비는 가압식 설비만이 설치되고 축압식 설비는 장기간 어, 약제와 가스가 같이 이제 어, 소화기처럼 어, 축압시켜 놓는 것은 어, 원활하지 않아서 가압식 설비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가압식 설비에 설치하는 것이 정압작동장치입니다.
어, 정압작동장치에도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압력 스위치 방식, 기계식 또는 스프링식, 기계적 방식, 시안 릴레이 방식, 타이머 방식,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이건 이제 그 압력 스위치 방식입니다. 압력, 압력 스위치 방식. 이게 압력 스위치입니다. 그러면 기동용 가스가 소화약제 저장용기 밸브를 열어주고, 아, 가압용 가스를, 가압용 가스를 열어주고, 가압용 가스도 분말 소화 설비에만 있죠. 정압작동장치도 분말 소화 설비에만 있고, 이 가압용 가스가 들어갔어. 여기는 이제 소화약제고 여기는 이제 공기죠. 그러면 이 가압용 가스 질소라든지 또는 씨오투 가스가 들어가서 이제 그 소화약제가 이렇게 이 가스와 혼합이 돼서 이제 압력이 높아지겠죠. 그러면 조정된 압력만큼 되었을 때, 어, 제어반에 신호가 전달돼서 제어반에서는 주밸브를 열어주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충분한 압력이 있을 때 이걸 열어줘야 이 방호구역까지 충분히 그 이 가압용 가스의 힘으로 분말 소화약제를 이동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설정된 압력, 그러니까 조정된 압력만큼 도달하면은 작동이 되어서 제어반에 신호가 전달되어서 제어반에서는 주밸브를 열어주게 됩니다. 이게 압력 스위치 방식입니다. 압력 스위치 방식이 현장에는 제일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새로 설치된다면 대부분 압력 스위치 방식을 하고 있겠죠. 이 또 압력 스위치 방식입니다. 이 주밸브입니다. 주밸브입니다. 어, 이 또 압력 스위치 방식으로서 이 압력 스위치입니다. 이, 이게 정압작동장치죠. 정압작동장치죠. 이건 이제 아주 예전의 설비입니다. 아주 예전의 설비. 예전 설비인데 이건 이제 기계식입니다. 스프링식 그리고 기계식으로 이 수학, 이 가압용 가스가 들어와서 이 압력의 힘으로 이 밸브를 열어주는 거죠. 이 압력이 들어와서 피스톤 릴리즈에 들어와서 이 밸브, 수동으로 열 수 있는 이 밸브를 압력의 힘으로 열어주는 겁니다. 어, 이게 이제 기계식입니다. 어, 기계식은 아주 예전에 한 사오십 년 전에 설치된 현장에는 어, 이런 설비들이 가끔 아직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어, 이 가압용 가스고 어, 소화약제 저장용기고 이 선택 밸브들입니다. 그리고 이게 정압작동 장치인 어, 기계식, 기계식 또는 스프링식입니다. 어, 소화약제 저장, 그, 이 저장용기의 가압용 가스의 힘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그, 이 밸브의 이 핸들을 밀어서 작동하게 하는 겁니다. 이건 이제 이 가압용 가스고, 어, 이게 압력 스위치, 압력 스위치 방식입니다. 아, 여기 압력 스위치죠. 이는 기동용, 이건 기동용기고 방출 표시등을 작동시키는 압력 스위치고, 이 압력 스위치는 정압작동장치의 압력 스위치죠. 자, 오늘은 어, 분말소화설비의 정압작동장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예, 고맙습니다.